승패 퐁당퐁당을 이어가고 있는 첼시. 오늘은 답답한 경기력을 개선하기 위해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강팀도 힘들어하는 루턴 원정에서 첼시가 어떻게 경기를 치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은쿤쿠, 스털링, 무드릭을 제치고 포체티노의 선택을 받은 선수는 브로야, 잭슨, 마두에케였습니다. 나머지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라인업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왼쪽 라인의 잭슨과 코릴은 자신의 자리가 아닌 곳에서 뛰게 되었죠. 그래서 이 둘을 연결해줄 때 카이세도의 지원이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왼쪽 라인을 살리지 못한다면 첼시의 공격은 오른쪽에 치우칠 가능성이 있었죠. 반면에 루턴은 도티와 카보레의 양쪽 윙백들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사이드 쪽에서 올라오는 크로스나 cutback을 첼시 수비가 어떻게 억제하는지가 중요했습니다. 첼시는 잭슨이 이렇게 공을 받고 안쪽으로 올라오면서 볼 운반을 해줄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매 터치가 성공적이진 못했습니다. 잭슨은 분단위로 기복이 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언제는 공을 쉽게 잃다가도 언제는 공을 잘 지켜주며 유의미한 찬스를 만들었죠. 뛰어가는 브로야에게 공을 넣어주는 잭슨이지만 브로야의 뒷발에 맞아버리면서 소유권을 잃어버리는 첼시입니다. 경기 초반에 파머, 잭슨, 브로야, 마두에케의 연계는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사실 이 조합에서 어떤 시너지를 얻으려고 했는지 이해가 잘 안 가긴 합니다. 그러던 도중 첼시에게 행운이 찾아옵니다. 잭슨의 슈팅 이후에 역습 나가려는 루턴의 카보레가 패스미스를 합니다. 원래는 삼비 로콩가를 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 공이 파머에게 향합니다. 파머는 이 공을 빠른 슈팅으로 만들길 원했습니다. 지금 보면 오른발이 땅에 닿아있죠. 보통은 이때 왼발을 땅에 내릴 겁니다. 그럼 오른발과 왼발을 교차하는 과정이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파머는 더 빠르게 슈팅하기 위해 깽깽이 스텝을 밟습니다. 쉽게 말하면 오른발을 두 번 연속으로 찍는 거죠. 왼발 오른발이 왔다 갔다 하는 걸 한 번이라도 줄인 뒤에 빠른 슈팅을 보여줍니다. 파머는 반대편에 깔끔한 슈팅을 하며 경기를 빠른 시간 안에 1대0으로 만듭니다. 첼시가 이렇게 기회가 나왔을 때 마무리할 수 있는 자원이 필요했는데 그걸 파머가 해냅니다. 첼시는 이번 시즌 내내 후방 빌드업에 대한 고민이 있는데요. 지금도 지난 울버햄튼전과 비슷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후방 쪽에서 전진 패스가 쉽게 나가지 못해서 계속 공이 뒤로 밀려나고 결국엔 이렇게 사이드까지 밀려나서 소유권을 잃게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게다가 루턴의 경기장은 다른 일반적인 경기장보다 작아서 첼시가 힘들어했죠. 첼시는 오른쪽 마두에케가 아이솔레이션 해주는 장면이 엄청 좋으니까 의도적으로라도 왼쪽에 많은 선수를 배치해서 공을 돌리고 빠른 반대전환으로 아이솔레이션 찬스를 만들어주는 것도 필요했습니다. 첼시는 전반 중반 이후까지 루턴에게 끌려가는 경기를 펼치다가 측면에서 모처럼 만에 좋은 연계로 기회를 맞습니다. 루턴은 풀백까지 끌고 나와 압박을 진행하지만 코릴, 잭슨, 카이세도가 간결한 연결로 빠져나옵니다. 넓은 뒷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릴도 여기서 무리하지 않습니다. 공을 잡지 않고 바로 파머에게 주고 파머는 마두에케에게 아이솔레이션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귀스토가 오른쪽에 크게 돌아주면서 마두에케의 아이솔레이션을 지원해줍니다. 마두에케는 이때를 이용해 주발이 아닌 오른발 슈팅각을 잡아놓습니다. 그리고 오른발로 바로 구석에 공을 찔러넣는데 약발답지 않은 퀄리티입니다. 깔끔하게 오른쪽 구석에 공을 밀어넣는 마두에케입니다. 첼시의 두 골 다 풀백들이 꽤 지분이 있습니다.
어느 팀이든 마찬가지지만 풀백과 연계가 있을 때 좋은 장면이 나오는 첼시입니다. 전반은 2대0으로 첼시가 앞서며 종료됩니다. 잭슨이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선수를 끌고 가주면 이 비어있는 뒷공간을 그냥 버리는 게 아쉬웠습니다. 코릴이 풀백을 많이 안 해봐선지 아니면 감독이 공격 가담을 억제했는지는 몰라도 벤 칠웰이 그리워지는 장면이었습니다. 후반이 시작되고 루턴은 자신들이 시즌 내내 해왔던 모습을 더 강화합니다. 루턴의 플레이는 크게 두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롱킥으로 일단 공을 전방 쪽으로 진출시킵니다. 두 번째는 그 공을 잘 챙겨서 좌우 사이드백이나 윙어에게 보내주고 장신의 중앙 공격수 아데바요를 타겟팅해 크로스합니다. 그리고 왼발잡이 타이트 총이 제이콥 브라운 대신 들어가면서 왼발잡이 풀백 도티와 무한 오버래핑, underlapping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도티가 클래식하게 벌려서 안쪽으로 공을 넣어줄 수도 있고 총이 박스 안쪽으로 가서 공을 올려줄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둘 다 왼발이라는 거고 둘 중 누가 공간으로 뛰어서 올리든 자신의 주발을 사용해 바로 크로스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첼시는 잭슨이 전방에서 공을 잡아도 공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포스트 플레이가 계속 미스가 나면서 첼시는 소유권을 잃고 수비하게 되는 악순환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런 플레이가 너무 자주 나오니까 오늘 잭슨은 좀 어렵겠다 싶었는데 잭슨이 사고를 칩니다. 상대의 압박에도 공을 뺏기지 않고 등을 지며 몸을 돌려냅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돌아뛰는 파머에게 기가 막힌 스루패스를 넣어줍니다. 역시 분단위로 기복을 보여주는 잭슨입니다. 사실 이런 찬스는 그때까지 첼시에 없었던 게 아닙니다. 하지만 찬스를 마무리해줄 선수는 정말 부족했죠. 근데 파머가 엄청난 침착성을 보여줍니다. 발바닥으로 긁으면서 공을 키퍼가 닿지 않게 컨트롤해놓고 여기서의 침착성이 아주 좋았습니다. 왼발로 차는 척하면서 한번 타이밍을 죽이고 이 선수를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비어있는 골문에 공을 넣으며 경기를 3대 0으로 만듭니다. 오늘 첼시 공격진의 결정력이 살아나니 스코어를 확실히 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파머의 득점이 70분에 터졌고 첼시에겐 추가 시간 포함해서 25에서 30분을 버텨야 하는 과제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첼시 서브 명단엔 수비적인 교체 자원이 길크리스트와 마트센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루턴의 롱볼을 대비하기엔 키가 작은 마트센은 좋은 선택은 아니었죠. 그나마 길크리스트인데 어리고 PL 경험이 없다 보니 교체를 망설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포치가 교체를 망설이는 사이 바클리가 코너킥에서 기가 막힌 돌려놓기로 경기를 3대1로 만듭니다. 루턴이 무서운 기세로 따라잡기 시작합니다. 첼시는 한 골을 실점한 이후로 루턴의 크로스 플레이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반대쪽 모리스를 맨마킹하는 선수가 아무도 없어요. 크로스가 반대편 비어있는 모리스를 보고 기가 막히게 감아서 들어오고 루턴의 모리스가 미친 다이빙 헤더를 하지만 페트로비치의 손 맞고 골대에 맞고 나가버립니다. 제공권에서 완전히 제압당하는 첼시입니다. 첼시의 불안했던 수비 집중력은 계속 이어집니다. 오른쪽에서 또 잘게 썰어가며 공간을 만든 루턴의 오그베네가 안쪽으로 크로스를 넣어줍니다.
이때 또 도티를 잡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물론 크로스 플레이를 수비하는 첫 번째는 크로스가 못 올라오게 하는 거지만 박스 안에서 계속 고개를 돌리며 프리한 선수가 있는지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도티가 헤더를 깔끔하게 밀어넣는데 이걸 페트로비치가 공을 꺼내다시피 하며 막아냅니다. 근데 이 막아낸 공이 하필 아데바요 앞으로 떨어지고 아데바요가 깔끔하게 밀어넣으며 경기는 3대2가 됩니다. 첼시는 이 이후에도 타이트총, 도티의 연계로 이어지는 루턴의 왼쪽 크로스 공격을 간신히 막아내며 1점 차 리드를 지킵니다. 경기는 3대2로 종료되고 첼시가 리그 2연승을 가져갑니다. 오늘 경기는 엔조, 스털링, 은쿤쿠, 무드릭을 벤치에 놓으면서 잭슨을 왼쪽 윙에 배치시키는 다소 실험적인 선택을 한 포체티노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팰리스전 이후 이틀 만에 펼쳐진 경기라 선수들을 아끼고 승리를 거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네요. 오늘 경기는 이전 경기들과 큰 전술적 차이가 없는데도 승리했습니다. 그 이유를 한 단어로 정리해보자면 골 결정력입니다. 비슷한 수준의 찬스가 있었어도 놓쳤던 지난 경기들과 달리 파머는 오늘 확실한 골 결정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시즌 중반이 다 되었음에도 확정되지 않은 베스트 11과 수비진의 1차 빌드업은 여전히 개선되어야 할 문제로 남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축찍먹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